청년 이 부 박범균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일 장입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형제들아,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항상 하나님께 감사할지니 이것이 당연함은 너희의 믿음이 더욱 자라고 너희가 다 각기 서로 사랑함이 풍성함이니 그러므로 너희가 견디고 있는 모든 박해와 환난 중에서 너희 인내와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여러 교회에서 우리가 친히 자랑하노라. 이는 하나님의 공의로운 심판의 표요 너희로 하여금 하나님의 나라에 합당한 자로 여김을 받게 하려 함이니 그 나라를 위하여 너희가 또한 고난을 받느니라. 너희로 환난을 받게 하는 자들에게는 환난으로 갚으시고 환난을 받는 너희에게는 우리와 함께 안식으로 갚으시는 것이 하나님의 공의시니 주 예수께서 자기의 능력의 천사들과 함께 하늘로부터 불꽃 가운데에 나타나실 때에 하나님을 모르는 자들과 우리 주 예수의 복음에 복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형벌을 내리시리니 이런 자들은 주의 얼굴과 그의 힘의 영광을 떠나 영원한 멸망의 형벌을 받으리로다. 그날에 그가 강림하사 그의 성도들에게서 영광을 받으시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서 놀랍게 여김을 얻으시리니 이는 우리의 증거가 너희에게 믿어졌음이라. 이러므로 우리도 항상 너희를 위하여 기도함은 우리 하나님이 너희를 그 부르심에 합당한 자로 여기시고 모든 선을 기뻐함과 믿음의 역사를 능력으로 이루게 하시고 우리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대로 우리 주 예수의 이름이 너희 가운데서 영광을 받으시고 너희도 그 안에서 영광을 받게 하려 함이라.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나 이제 주님의 새 생명 얻은 몸, 옛것은 지나고 새 사람이로다. 그 생명 내 맘에 강같이 흐르고 그 사랑 내게서 해같이 빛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안에 감추인 새 생명 얻으니 이전에 좋던 것 이제는 값없다. 하늘의 은혜와 평화를 맛보니 찬송과 기도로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산천도 조목도 새 것이 되었고 죄인도 원수도 친구로 변한다. 새 생명 얻은 자 영생을 누리니 주님을 모신 맘 새 하늘이로다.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주 따라가는 길 험하고 멀어도 찬송을 부르며 뒤따라가리라. 나 주를 모시고 영원히 살리라. 날마다 섬기며 주 함께 살리라. 영생을 누리며 주 안에 살리라. 오늘도 내일도 주 함께 살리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 절 말씀입니다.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너희 말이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 하니 만일 사탄이 스스로 분쟁하면 그의 나라가 어떻게 서겠느냐. 내가 바알세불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내면 너희 아들들은 누구를 힘입어 쫓아내느냐. 그러므로 그들이 너희 재판관이 되리라. 그러나 내가 만일 하나님의 손을 힘입어 귀신을 쫓아낸다면 하나님의 나라가 이미 너희에게 임하였느니라. 아멘. 오늘도 영상을 통해서 함께 이 기도에 나오신 여러분들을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함께 말씀을 나누며 또 하나님의 은혜가 또 기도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있기를 축복합니다. 아, 오늘 본문의 십사 절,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사 절에 보면 예수님은 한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누가복음의 이 기록은 마가복음 삼 장 그리고 마태복음 십이 장에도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이 마태복음에 보면 이 귀신은 이 사람을 말을 못하게 하는 상태로 만들었을 뿐만 아니라 또 눈까지 멀게 했습니다. 이렇게 비참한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을 예수님이 귀신을 쫓아내심으로 구해 주셨습니다. 이 사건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은 평가를 했습니다. 그런데 십오 절에 기록된 사람들의 평가는 예수님이 이렇게 귀신을 쫓아낸 것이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쫓아냈다라는 평가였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이 사람을 살리는 일, 정말 비참한 상태에 빠져 있는 사람을 구해 주었던 이 상황을 보고서 사람들은 왜 이런 평가를, 예수님에 대해서 이런 평가를 내렸을까요?
또 다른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정말 어, 이 아니꼽다고 하는 그런 표현이 맞을 것 같은데 그런 태도를 취하는 또 다른 부류의 사람이 있었습니다. 십육 절에 보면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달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의 능력을 구하고 예수님의 그 말씀하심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이 사람들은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그랬습니다. 그리고 표적은 기적을 이야기하는 거죠. 마치 엘리야가 하늘로부터 오는 이 불을 내리는 것처럼 그런 기적들을 보여달라, 당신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면 그렇게 해달라는 요청을 하는데 그것은 바로 예수님을 테스트하기 위해서 예수님이 진짜인지 가짜인지 믿을 만한지 아닌지를 테스트하기 위해서 그랬다는 것입니다. 이미 예수님은 말 못하게 하는 귀신을 쫓아내는 이 사건을 보여주셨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믿지 못하고 기적, 표적을 보여달라 요구합니다. 당신을 증명해 보여라 라고 요구합니다. 이 누가복음에서는 이 사람들이 누구인지 우리에게 알려주지 않지만 마태복음을 보면 이 사람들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 대해서 이 잘못된 판단을 내리고 계속해서 시험이 이어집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예수님은 갑자기 나라에 대한 이야기를 꺼내시면서 나라라는 개념을 통해서 이들의 잘못을 논리적으로 지적하시고 비판하십니다. 십칠 절에 보면 예수께서 그들의 생각을 아시고 이르시되 스스로 분쟁하는 나라마다 황폐하여지며 스스로 분쟁하는 집은 무너지느니라. 그러니까 나라가 서로 분쟁하게 되면 무너질 수밖에 없고 그 집이 서로 다투게 되면 무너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런 나라는 없다. 그럴 수 없다. 귀신의 힘으로는 귀신을 쫓아낼 수 없다. 라고 단호하게 논리적으로 이야기하시는 것이죠. 생각해보면 예수님 당시에 이 이스라엘은 로마의 식민지로 로마의 지배 아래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로마의 지배가 얼마나 큰 영향을 미쳤는지 예수님 주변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예수님을 대적하거나 또 시험하려는 사람들, 예수님을 귀신에게 힘입은 자라고 이렇게 비난하는 사람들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권세에 대해서 예수님은 이 나라라는 개념을 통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탄의 권세에 대해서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사탄의 권세는 마치 로마의 권세처럼 모든 것을 장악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무너질 수 없는 나라처럼 보입니다. 모든 것을 다스리는 권세가 사탄에게 있는 것처럼 마치 로마가 식민지로 삼았던 이 이스라엘에 미치는 영향처럼 그렇게 무너지지 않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권세, 하나님의 나라의 능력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이 임하면 바로 깨뜨려지는 것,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이라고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라에 빗대어서 하나님 나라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나라, 사탄의 모든 것들을 굴복시킬 때가 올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 어떻게 하나님의 나라가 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따름으로 하나님 나라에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께 보아야 할 것은 사람들처럼 표적, 기적 이런 것들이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기적을 보고자 했습니다. 표적을 쫓았습니다. 하지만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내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보아야 합니다. 우리가 보아야 할 것은 기적이 아니라 기적 너머의 이 기적을 일으키신 예수님의 의도, 태도, 이유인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악한 것, 괴롭게 하는 것, 사람을 비참하게 하는 것, 이런 것들을 몰아내는 나라입니다. 회복하는 나라입니다. 예수님은 누가복음 십 장에서 이미 선한 사마리아인의 이야기를 통해서 이웃, 그리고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야 되는 사람의 태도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거룩하게 보이는 제사장도, 그리고 율법을 잘 지킨다는 소위 종교인인 이 레위인도 이 강도 만난 사람을 도와주지 않았습니다. 보고 지나쳐갔습니다. 하지만 사람들에게 비난받고 이웃으로 인정받지 못했던 이 사마리아 사람은 이 사람을 그냥 놓아주지 않았습니다. 불쌍히 여겼습니다. 모든 소유를 빼앗기고 목숨의 위협 가운데 빠진 사람을 불쌍히 여기고, 그랬을 뿐만 아니라 싸매주고 데려가서 돌보아 주었습니다. 이런 사람이 이웃이고 이런 사람이 하나님 나라, 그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표적을 구하고 기적을 구하고 어떤 놀라운 사건만 쫓아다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가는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사람은 이런 사람, 이웃이 되어주는 사람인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적을 일으키기 위해서 이 말 못하는 사람을 고쳐준 것이 아닙니다. 그 영혼을 불쌍히 여겼기 때문에 그를 고쳐주고 회복시킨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깊이 생각하고 이해해야 할 것은, 나는 과연 정말 겉모습만 가지고 정말 거룩한 태도만 가지고 있지 않은지를 우리는 회개해야 합니다. 정말 우리는 제사장처럼 레위인처럼 그렇게 연약한 사람들을 보고 그냥 지나치고 있지는 않은가? 과연 나는 정말 일어나서 내려가서 그 강도 만난 사람을 씻어주고 닦아주고 기름을 발라주고 내 소유를 내어서 기꺼이 이 사람을 치료할 비용을 내주는 그런 사람인가? 우리는 돌아보아야 합니다. 우리의 삶이 그렇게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기적이 아니라 기적을 일으키는 이유와 태도를 가지고 살아가는 우리를 오늘 원하시고 우리에게 그런 삶을 요청하고 계십니다. 오늘 하루를 살아가면서 정말 기적이 아니라 삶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쫓아가는데 어떤 기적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살아가는 정말 선한 이웃이 되는 그런 사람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에 삶을 살아가며 연약한 사람을 만나게 된다면 우리가 기꺼이 내려가서 정말 싸매주고 돌봐주고 비용을 지불해서 그 사람들을 회복시키고 일으켜내는 그런 이웃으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